여러분, 제가 최근에 이 영상 그리고 이 영상, 이 영상, 이 영상, <laughs> 이 영상, 이 영상으로 여러분들한테 감사하다, 따라해보겠다 이런 댓글을 정말 많이 받았거든요. 제가 영어 공부법 그리고 영어와 관련한 그리고 외국어와 관련한 영상들을 계속해서 어, 전해드리고 있잖아요. 하루 십 분이라도 내셔서 그걸 실천하고 계세요? 어, 사실요, 제가 이렇게 질문한 이유는 오늘도, 음, 새로운 제가 지금 영어를 계속해서 공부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 정말 이걸 여러분들한테 만들어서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근데 음, 그게 조금 무의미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영어에 관심이 있으셔서 제 채널에 들어와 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네이버 카페를 운영하죠. 여러분들하고 뭐 동기부여를 드리기도 하고 영어 습관 프로그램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정말 정말 많은 사람들이 처음에는 정말 아 열심히 할게요 라고 해놓고 거짓말 안 하고 딱 삼 일만 지나고 나면 뭔가 마음이 해이해지고 흐지부지해져요. 여러분, 방법들일 뿐이잖아요. 다이어트, 매번 제가 영어를 다이어트와 함께 비유하는데 여러분들은 이미 너무 많은 다이어트에 대한 지식을 가지고 계세요. 그쵸? 여러분들이 아마 어떻게 보면 방법을 모르는 게 아닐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는 그러니까 영어뿐만 아니라 어, 외국어를 가르치는 컨텐츠를 만들려고 하고 있잖아요. 저도 뭐 영어, 일본어를 가르치기도 하고 그 이외의 외국어들을 제가 배우고 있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마치 다이어트 방법처럼 조금 더 효율적이고 어, 조금 더 국내에서 공부하시는 분들, 해외 유학하시는 게 아니라 국내에서 공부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을 드릴 수 있고 조금 더 빠르게 갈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찾고 있어요. 그걸 여러분들한테 전해드리는 거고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어, 이 공부법, 새로운 공부법을 전하기 이전에 이 얘기를 정말 드리고 싶었어요. 음, 최근에 제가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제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고일 친구 한 명이 이렇게 디엠을 보냈어요. 제가 사실 디엠 잘 안 읽거든요. 어, 코스모지나님, 진아님이 추천해준 그 방법으로 영어 공부를 하고 싶어요. 그래서 문법을 포기하고 싶은데 괜찮나요? 자, 근데 여러분 지금 얘기해준 친구가 누구라고요? 고일이에요. 고일. 네, 제가 뭐 제가 마-, 제가 말씀드린 그 공부법 자체가 문법을 포기하라는 말은 아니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말을 하는 데 있어서 그러니까 문법에 너무 많은 시간을 치중하는 게 사실상 말을 하는데 크게 도움이 안 된다라고 얘기한 거죠. 그래서 제가 이 단계에서 최소한의 문법과 그리고 최소한의 어휘를 아는 시간을 가져라고 말씀드린 거잖아요. 그러니까 sentence structure에 조금 포커스를 둬서 이 언어가 어떤 구조로 되어 있는지를 바라고 말씀을 드렸던 건데, 여러분들이 수능에서 speaking 시험을 테스트 받는 게 아니잖아요. 그쵸? 수능은 수능 나름에서 공부해야 할 어떤 양식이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문법을 지금 포기한다, 공부를 안 하시겠다고 하시면 그거는 여러분들이 시험을 포기하겠다는 말과 뭐 별반 다를 게 없는 거죠. 음. 제가 최근에 어, 토익계의 전설, 그 우리 유수연 선생님과 같이 강의를 유튜브를 찍었거든요. 조만간 여러분들이 또 토익이 궁금하신 분들은 도움을 받으실 텐데, 선생님도 그런 말씀 하셨어요. 토익이라는 건 토익이 요구하는 어떤 그 부, 부, 분야가 있다라고. 그러니까 우리가 뭐 영어로 정말 영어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영어를 샬라샬라 하기 위해서 그 토익 시험을 보는 게 아니에요. 그 능력과 토익에서 요구하는, 토익에서 빨리 캐치하길 원하는 능력이 다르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영어 공부법을 찾으실 때면 어, 꼭 기억하셔야 될 건 여러분들이 지금 뭐 목적이 무엇인지를 생각을 해보셔야 한다는 거예요. 제가 영어 공부법을 만든 이유는, 제 영어 공부법은 성인들이 어, 이십 대 이후에 국내파들이 국내에서라도 어떻게 하면 speaking, 영어 speaking 회화를 더 잘할 수 있을까에 포커스가 되어 있는 방법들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고일 학생처럼 뭔가 시험을 준비하는 학생들한테 맞는 방법은 아닐 수가 또 있다라는 거죠. 네, 그 부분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시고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정말 내, 제, 제 영상을 보시고 정말 동기부여 받으셔서 아, 영어를 정말 잘해보겠습니다라고 마음 먹었는데 또 며칠 사이에 어, 그리고 또 몇 달 까먹고 그걸 안 하고 계시다면요. 여러분들이 좀 더 적극적인 방법을 찾으셔야 돼요. 뭐 어딘가에 정말 가셔서 배우시든 아니면, 어, 그런 함께 할 수 있는 무리를 찾든 어, 아니면 돈을 지불해서라도 여러분들이 이걸 계속해서 나갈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하셔야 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저도 혼자 제가 오 단계를 분명히 여러분들이 못하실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특히나 독학이라는 걸 너무도 어려워하시는 분들. 그래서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던 삼 단계를 제가 그 온라인 습관 형성 프로그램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하고 있는 거예요. 하루 세 문장 만드는 것도 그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이걸 모으면, 일 년간 모으면 얼마나 많은 문장이 만들어지는지 아시면서도 계속 까먹고 하루 십 분, 아니 삼십 분 이 시간을 못 내시는 거죠. 여러분들이 정말 원하는 목표가 있다면요. 어, 그걸 하루에 조금이라도 할 수 있는 시간을 할당하셔야 돼요. 그러지 않고서 그게 이루어질 수 있는 방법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제가 그 전에 만들었던 영상 중에 영어로 내레이션 만들었던 영상 있죠. 여러분들이 새해에 매번 똑같은 목표를 세우는데 그게 지켜지지 않으신다면 여러분들이 이제 과감하게 선택하셔야 돼요. 더 이상 새해에 영어 공부를 목표로 세우지 마시던가 아니면 정말 조금이라도 하루에 조금씩이라도 시간을 투여하시던가. 네. <laughs> 뭔가 너무 이렇게 잔소리, 잔소리가 된 것 같은데 여러분, 네, 좀 부탁드릴게요. 제가 영상을 만들면서 가장 뿌듯했던 순간은 여러분들이 너무 감사하다는 멘트를 주실 때예요. 저도 가끔 이렇게 댓글 보면 뭐 악플도 가끔 있긴 하지만 여러분들 멘트 보면 울컥울컥 할 때 있거든요. 네, 그 힘으로 제가 유튜브를 만드는 건데 여러분들이 안 하시면 제가 얼마나 속상하겠어요. 제가 다음번 영상에서 또 영어 컨텐츠, 영어 공부법 관련된 컨텐츠를 또 만들 거예요. 근데 새로운 것들을 이렇게 알려드리고 이런 방법으로 해보세요. 뭐 이런 영상을 보세요. 이렇게 계속해서 저도 공부를 하는 입장이고 가르치는 입장이니까 추천을 드리지만 하시는 건 여러분입니다. 방법을 안다고 누구나 하지 않아요. 그걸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오늘은 잔소리 아닌 잔소리가 됐는데 어, 조만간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안녕.